그리고 자기 여자를 수치스럽다고, 여자가 수치스럽다고, 남자가 수치스럽다고 막 공격한 그 마음이 차별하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기를 수치 주고 가해하는 마음이 되게 세. 자기 공격성. 전 세계적으로. 자기 공격성이 심한 사람은 남도 공격해. 공격성이랑 가해자란 누구를 가리잖아. 마음 세상에서는 너와 내가 하나야. 밖에서나 분별심이 있어. 그러니까 내가 너를 공격하고 있을 때 너만 공격하지 나는 절대 안 공격 이렇게 착각하지. 마음의 세상에서 들어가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. 남을 공격하는 사람은 자기를 늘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남을 공격하는 거야. 가해자가 큰 사람, 그런 사람은 자기 자신도 가해하는 거야. 그래서 자기 공격성이 큰 사람은 남을 심하게 공격하듯이 남을 공격하는 사람은 또 자기 공격성이 커요. 그래서 어떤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맨날 빨리빨리 막 해내야 된다고 하고 불평불만 심하고 그렇지가 않아. 이태리에 한번 갔는데 기차가 연착을 2시간 했어. 우리나라 같으면 신문에 대서특필하고 이 새끼 죽인다. 역무원부터 시작해서 도착하기만 해봐라. 이래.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그 커다란 그 다리로 그냥 그 긴 다리로 뚜벅뚜벅 걸어다니면서 나는 막 너무 화가 나서 동생한테 물어. 예, 저 사람들이 지금 시간을 잘못하는 거 아니니? 응? 우리가 잘못한 거야? 막 이랬더니 다 알아 이러더라고. 아무도 비난을 안 한대. 공격을 안 하는 거야. 그만큼 여유로워. 자기 공격성이 없으니까 남도 공격 안 하는 거예요. 뭘 급하게 해내야 된다는 게 없어. 회의 시간에 늦으면 아예 좀 늦는 거지. 근데 우리는 회의 시간에 꼭 맞춰 가야 돼. 일도 많이 해야 돼. 이 시간을 낭비하면 안 돼. 자기를 막 공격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니들 내가 이렇게 일하는 거 방해하면서 막 공격한다고. 굉장히 세죠, 공격성이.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엔 자기 여자를 공격해. 뭐라고 공격하냐면 너는 훌륭한 딸이야? 너는 부인으로서 똑바로 했어? 너는 엄마로서 이런 거 똑바로 했어? 너 여자의 역할 이렇게 했어? 너 이쁜 여자야? 너 수치스럽지 않고 교양 있는 여자야? 너 몸매가 예뻐? 너 눈, 코, 입이 제대로 생겼어? 옷은 맵시 있게 입어? 넌 내조를 잘해? 계속 공격해. 꼬투리 잡아서. 남자는 뭐야? 자기 남자를 공격해. 너 돈 많이 벌어? 너 남자로서 용감해? 여자 지켜줘? 너 찌질하지 않아? 너 책임 다 하고 있어? 너 키를 봐. 아이고, 난쟁이 똥자루만한 게 조그만하네? 네 얼굴 생긴 거 봐. 기집애 같은 애? 너 성격 왜 이렇게 소심해? 계속 자기 여자 남자를. 그러니까 그 가해자가 남을 보면 자기가 공격한 자기 여자 모습이나 남자 모습이 보이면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. 서로. 그리고 자기 여자를 수치스럽다고, 여자가 수치스럽다고, 남자가 수치스럽다고 막 공격한 그 마음이 차별하면서 여자 남자를 차별하면서 그렇게 성차별로 나타나는 거예요. 자기 무의식 속에 그 마음이 많거든. 특히 우리나라는 성차별한 역사가 길어. 조선시대 때 늘 남존여비, 그쵸? 그 마음은 유전인자로 면면이 내려와요. 다른 나라도 여자 남자 차별이 심해. 근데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심한 민족은 몇 명 안 되죠. 그리고 또 하나, 그 차별을 받아들이고 꾹 참고 살았어. 우리 민족이. 그랬다가 요즘 터지는 거야. 그 분출을 별로 못했어. 외국 사람들은 분출을 많이 하고 살죠. 그래서 이태리 같은 경우에는 콜로세움 같은 원형 경기장. 아이, 그런 분출이 어디 있어. 정당한 경기래. 그리고 죽을 때까지 싸워. 그리고 딱 이겨서 살릴까요 죽일까요 하면 100% 죽이라고 하지. 살리라는 거 봤어? 죽이라고 해서 앞에서 사람 죽는 거를 즐기고 있는 그 에고 봐. 얼마나 그게 풀어내기를 해. 죽이고 싶은 마음을 거기 가서 다 풀어내기를 한 거야. 그러니까 옛날에 그 로마 시대 그 왕들은 그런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을 세우고 그걸 즐긴 이유가 있는 거야. 정치적인 목적이지. 인간 내면에 있는 짐승성, 죽이고 싶은 마음을 그 살기를 풀어내지를 않으면 어떻게 돼? 그 끝이 왕한테 와. 전복시킨다고. 그러니까 그런 경기를 통해서 그거를. 또 어떤 나라는 외세, 침략. 일본 같은 나라는 그 불만을 외부로 돌려서 침략해. 침략해서 그런 짐승성의 살기, 죽이고 싶은 살기를 많이 풀어내기를 한 거야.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? 죽이는 게 나쁘다. 또 유교관념까지 세게 있어. 군신유의, 부모에게 효도해야 돼, 중요사상. 다 억압해 그거로. 그래서 마음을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렇게 풀어낸 적이 없어. 그렇게 뭐 야만적인 경기를 하지도 않았고. 그렇지? 부모한테 네, 늘 이렇게. 그리고 외세 침략을 그렇게 받았으면서도 한 번도 외국을, 우리나라가 먼저 침략한 적이 없어. 그렇게 참았던 게 지금 다 폭발하는 거야. 여자들 다 당했어. 조선시대 내내. 그러면서 남자한테 항거하고 남자를 죽이고 이러지 않았거든. 나라를 전복시키지 않았어. 이러니까 그 마음이 다 폭발하는 거야. 그래서 요즘 이렇게 우리나라가 혼란한 거예요. 그 마음 인정을 안 하고 그냥 마음을 인정하면 되는데 인정하면 진짜 죽이고 항거하고 진짜 잘못될까 봐 두려워서 참았던 마음이 성에 대해서 차별돼 당했는데 억압됐던 여자 마음이 올라와서 남자한테 공격하고 남자들은 당연히 예전에는 대우받았어 남자라고. 근데 요즘은 대우를 못 받네. 억울해. 기득권을 뺏긴 그 억울함이 올라와서 또 여자를 공격하고 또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그 마음이 자기 여자 남자를 공격하는 마음이 상대 성을 공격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.